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 친구랑요. 지금 이거 이름 뭐였더라? 김영란. 어? 김영란. 어? 야, 너 아이라인 안 발랐니? 눈이 너무 작아 보여. 애기 눈이야. 입술만 지금 소세지 됐네. 이거 마라탕 한 100개 먹어서 그래. 아무튼 오늘은요, 막 해볼 거예요. 짱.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, 이렇게 해가지고, 이렇게 해가지고. 나 그냥 정상길로 갈게. 야, 이거 어디야? 갈림길? 가운데? 아니잖아! 너. 감사합니다. 또. 호이. 아프잖아. 됐다. 가자. 아, 나 왜 이렇게 렉이 걸리냐? 아! 아픈 길만 걸어요? 싫은데. 근데 나 피 한 개도 안 맞고 왔다. 야, 근데 갈림길 있는데 이거 이거 어디야, 이거? 다 오른쪽이냐? 야! 야, 근데 여기, 나 여기 처음 왔거든? 진짜. 아, 트롤 있나? 트롤 없다. 나 통과했어. 이거, 진짜, 이거. 아! 진짜 에바야. 나 같이 순간이동 할래? 야, 여기로 내려와봐, 태초로. 자, 여기 벽에 이렇게 써봐. 하나, 둘, 셋. 아, 그 순간이동 됐다. 일단 가자.
아, 웃겨. 빨리 와. 빨리 와. 10년만 기다릴게. 너 너무, 언제 갔지? 우리 이제부터가 시작이래. 근데 너무 싫은 거 아니야? 아, 짜증나. 너 킹받아, 진짜. 아, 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.